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프랑스어의 관사입니다. 영어를 하셔서 많이들 아시겠지만 영어에 있는 것처럼 첫 번째는 부정관사가 있어요. 자, 관사는 article라고 하는데 article indéfini라고 합니다. 자, 부정관사는 말 그대로 특정되지 않은 사물이나 명사를 지칭할 때 앞에 붙여줄 수 있는데요. 형태는 하나의. 자, 영어에서도 a나 an을 쓰잖아요. 이게 하나의 라는 뜻에서 온 거죠. 그래서 특정되지 않은. 자, 부정관사 남성형은 un, 자, 여성형은 의를 붙여서 une, 그리고 복수 형태는 des가 되겠습니다. 자, 예문을 본다면 un homme. 자, homme는 남자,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자, 한 명의 남자, 남자 한 명, 특정되지 않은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여성일 때는 앞에 여성형 부정관사를 붙여줍니다. 그래서 une femme, 자, 한 명의 여자. 그리고 복수 형태일 때는 des를 사용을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des enfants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으, 모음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음이 돼서 z 발음해 주시면 돼요. Des enfants 이라고 읽어주실 수 있겠죠. 자, 부정관사는 un, une, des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째 영어에도 있는 정관사입니다. 정관사는 불어에서 형태가 남성일 때는 le, 여성일 때는 la, 복수일 때는 les가 돼요. 자, 영어에서 the처럼 정관사는 언제 쓰이나요? 보통 일반적인 것들을 나타낼 때 아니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것들을 나타낼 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 soleil라는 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것이기 때문에 정관사 le 붙이면 되겠어요. Le soleil. 자, 그리고 liberté라는 단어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이건 자유라는 단어인데요. 여성형이라서 la liberté, 일반적인 걸 얘기를 하죠. 그리고 couleur, 색깔들 할 때는 이렇게 복수형 정관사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서 부정관사와 정관사 살펴봤었죠. 그래서 부정관사에는 어떤 것들이 있었나요? Un, une, des. 그리고 두 번째 정관사에는 le, la, les 이렇게 있었죠. 자, 불어에서는 항상 명사 앞에는 관사가 붙게 돼요. 그런데 이 명사가 남성형일 수도 있고 여성형일 수도 있고 복수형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에 따라 관사도 여성인지 남성인지 복수인지 알맞게 붙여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단어를 외우실 때 관사와 항상 같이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불어에서는 전치사가 또 있는데요. 영어에서 from 이란 전치사와 비슷하게 쓰이는 de, 뭐뭐의 아니면 뭐뭐로부터 라는 de라는 전치사가 있고요. 영어에서 to 같은 뭐뭐에 라는 à 라는 전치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치사와 관사가 같이 결합이 됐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전치사 de와 같이 변하는 경우를 살펴보면 전치사 de와 관사 le가 만나면 축약이 돼요. 그래서 du가 됩니다. 그리고 전치사 de와 여성형 정관사 la가 결합이 되면 이거는 그대로 축약되지 않고 de la로 쓰이게 돼요. 그리고 전치사 de와 정관사 les 복수형이 만나면 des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단어로 한번 살펴볼게요. Les vêtements 하면 옷이죠. Les vêtements, 아빠의 옷이라는 문장을 만들어 보고 싶으면 les vêtements, 아빠는 어떻게 되나요? 아버지는 자, père라는 단어를 사용해 보죠. 자, 아버지의 이렇게 de가 들어가게 되겠죠. 전치사. 그러면 여기서 de와 le는 앞에서 어떻게 변한다고 했나요? 뒤로 변한다고 했죠. 그래서 de le로 써주시면 안 되고 이게 뒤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les vêtements du père 라고 변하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les vêtements, 예를 들어서 뒤에 여성 명사가 나왔다. La fille, 그 소녀의 옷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de가 왔죠. 하지만 de la는 축약되지 않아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les vêtements, 자, 아이들의 옷들이에요. 하려면 자, 여기서 des가 오게 되는데 이 des는 어디서 온 건가요? de 플러스 les. 자, les enfants 이라는 아이들과 전치사 de가 합쳐졌죠. 그런데 de와 정관사 les는 des로 축약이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는 les vêtements des enfants 이라고 축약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전치사 à와 정관사가 축약되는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à는 전치사 à와 정관사 le가 만나게 되면 au라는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치사 à와 la 여성형이 받게 되면 이거는 변하지 않아요. 그대로 à la. 그리고 à 플러스 정관사 복수형이 오게 되면 이거는 au라는 형태로 변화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단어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나중에 배우실 텐데 aller 동사 어디에 어디에 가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이게 변화는 je vais 라고 변화하게 됩니다. 어디 어디에 갈까요? 나는 극장에 가. 시네마는 남성 명사예요. 그래서 정관사 le가 붙게 되겠죠. 자, 위에서 우리 à 플러스 le는 어떻게 바뀐다고 했나요? 그래서 au로 바뀐다고 했죠. 그래서 à, le가 아닌 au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Je vais au cinéma. 자, 그 다음에 어디에 가볼까요? 나는 수영장에 가. piscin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piscine은 참고로 여성 명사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전치사 à 붙여주시고 je vais à la piscine. 자, à 라는 축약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미국에 간다 라는 표현을 하고 싶다면 États-Unis가 미국이라는 명사입니다. 자, 여기서는 미국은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les를 붙여줘야 되겠죠. 자, 전치사 à, 어디 어디에. 그래서 je vais à les États-Unis가 아니고 à 플러스 les는 이 위에서 보시다시피 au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je vais aux États-Unis 라고 축약을 해주셔야 합니다.